아, 잠깐, 어디가 야! 아, 나 머리 아파 오늘. 용병을 원하는 사람들은 을입니다. 아, 은두님 QCY 완성됐다고 합니다. 너무 다 흰색 벽지랑 흰색 바닥 느낌이 있어서. 여러분들 오늘 일단 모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분양 건축가분들은 일단은 출발해주세요. 얘분들은 우리 얘 사무소로 가자. 일단은 예무소로 가자. <laughs> 예무소 일단 들어가시고요. 여기에 자기 자리 하나씩 배치해. 자기 어필할 문구도 하나씩 써놓고. 민트님 여기 와서 가져가. 거기도 부르지 말고 예무소로 와서 찾아가.
형, 근데 우리 잔디광장 아직 안 했는데.
잔디광장 아직 안 했다고요? 아, 잔디광장 혹시 주도해서 하시는 분이 누구였죠, 여러분들? 은두님 계신가요? 광장으로 와주시고요. 여기다가 뭐 좀 주렁주렁 걸든지 여기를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여기 빨래 식물을 좀 걸어주시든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지금 용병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 이분 좀 고수인데. 아, 이분이 미친 개고수지. 부분 부분만 나와서 한 풀다 추정 들어갈게요. 지금 생각보다 많으니까 여기서 골드 이상만 내가 봤을 때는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생존 신고를 좀 볼게. 사장님들 출첵이 엄청 추가가 많이 됐네. 여기서 조금 아쉽게 된 분들이 지금 사장님은 왔는데 펜치가 없어진 달콤 테라스와 레이저 미션이거든요. 자, 일단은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자기는 새로운 가게를 분양을 받고 싶은 그걸로 신청하신 분은 이 앞에 노란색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예예, 한 분 계시고. 자, 그럼 맹목님 혹시 레이저 미션이나 달콤 테라스 중에서 본인이 맡고 싶은 가게가 있으신가요? 한 분 더 계시네요. 두 개 있는데 뭐 분양 받으실래요? 맹목님 달콤 테라스? 둘 다 달콤을 얘기하셨거든요. 자, 그러면은 랭킹 우선의 법칙에 의해서 보복님이 달콤 테라스를 가져간 걸로. 터 좀 잡아보세요. 왁핑몰 들어가셔서. 자, 보복님 저기 왁핑몰 들어가셔서 본인이 하고 싶은 데를 잡아보세요. 레이저 미션밖에 없는데 거기는 혹시 분양받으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 그러면 잡아보세요. 맹목님도 들어가서. 근데 맹목님하고 보복님은 이제 중간부터 시작하는 거라 좀. 아, 잠깐, 어디가 야! 맹목님 거기 아닙니다. <laughs>
새로 오신 분들이 조금 답답하네 크크.
자, 돌아오세요 맹목님. 여기서 자리 고르시고 채팅 치세요 저한테. 아, 이거 레이저 미션 하기는 되게 좁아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어떤 가게인지는 알고 계신가요 혹시?
다시 한글로 적어주세요. 보봉님부터 가보자. 그러면 가보세요. 보봉님. 보봉님 가보세요. 네. 보봉님 출발. 출발. 뭐 여기에요? 보봉님? 찾은 데가? <laughs> 아, 잠깐만. 아, 머리 아파. 잠깐만. 아, 나 머리 아파 오늘. 맹목님 다른 데로 이사하셨나요? 어디 가셨나요? 폐점 크게 적혀있는데. 알겠어. 맹목님 시작하세요. 근데 여기 너무 큰데 괜찮아요? 이거 언제 다 해 혼자. 맞아, 여기가 원래 레이저 미션 하던 데인데 여기 부시고 하시고. 자, 보봉님 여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잘 찾으셨습니다. 두 분 시작해주세요. 나머지 분들은 이제 그 도움으로 이제 하신 거죠. 구원 투수로 들어갈 건데요. 여기서부터 쓰시면 돼요. 자, 여기 뭉치, 그 다음 아이작 여기 서주시고요. 오른님하고 느대님 빼고 전부 쓰시면 되겠다. 자, 이제부터 모든 참가자들은 잘 들어주세요. 고급 노예분들이 오늘 입주를 하셨습니다. 고급 노예분들을 지금부터 배정해 드릴 건데 한번 배정되면 영구 배정이에요. 그 가게에. 그 가게는 두 명이서 짓게 되는 겁니다. 고노가 필요하신 분들, 고노가 아니야. 이분도 이제 분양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지었다. 와주세요. 나 지금 너무 늦었다. 나 혼자서 도저히 못 따라잡을 것 같다. 뭐 30%도 못했다 하는 사람들. 저기 지금 퍼센테이지 적어놨잖아. 자기 퍼센테이지를 자기 블럭 앞에다가 적으세요. 정확하게. 저쪽하고 일치하게 보고 오세요. 예. 화강암님 83%인데 이거는 이제 혼자서 끝내시죠? 예무소 가, 예무소. 아, 예, 그래. 자, 우리 아이장님부터 원하는 점포 고르세요. 나오세요. 예. 지금 갑은 여러분들이에요. 용병을 원하는 사람들은 을입니다. 고르셨나요 벌써? 아, 미니스톱 하고 싶어요? 오케이, 근남님 안내해주세요. 본인 위치 가서. 공동사장인 거예요. 거기는 두 명이 하는 거예요. 오케이? 출첵표 가가지고 옆에 이름 하나 더 적어. 가봐. 일단 출첵표 가봐. 아, 근남 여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다가 이제 아이장님 이름 적고. 난 갑이다. <laughs> 취하시면 안 돼요 지금. 뭉치님 나오세요. 미니스톱은 됐고. 아, OP점 지지한다고요? 안내해주세요 민트님이. 출첵표 같이 만들어주고. 자, 대음 핑키바드. 시간 많으니까 왁물원에서 좀 검색해 보셔도 돼. 검색 좀 해보실래요? 그러면은 두 명씩 나오자. 둘 다 왁물원 검색해보면서 어떤 가게인지 네이버에 검색해도 돼요. 실제 있는 가게니까. 아, 키 베이커리 하신다고요? 거의 다 완성돼서 쉬워 보여서 그렇구나. <laughs> 출발. 핑키버드 아직 못 정한 것 같으니까 자, 피카추로스님 나오시고. 예. 아, 핑키버드 문랩 스튜디오. 오케이, 두 분 이름표 만드세요. 가서 그 다음 안내해주세요. 자, 피카추로스님은 콜팩. 아, 여기 디엔테스님 나오시고, 별나무 소림공방 오케이 출발. 캐셜로 출발. 코미컬처 출발. 출발. 자, 나머지 두 분 나오세요. 자, 우리 평택 자동차 마을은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두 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름표 만들러 출발. <laughs> 아니, 평택 존나고. 예무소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예무소. 예무소 한번 가봐야겠다. 뭐야, 얘분들 별로 없네? 다 불려갔어? 아, 식물 붙이고 있어 애들? 좋아요. 그거 이제 보겠습니다. 완성되신 분들 건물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은두님. 아, 여기구나. 아, 은두님 QCY 완성됐다고 합니다. QCY 와굴레점. 예, 아, 여기고. 아, 이거 그 뭐야, 이어폰 판매하는 거. 그냥 뭐 깔끔 <laughs> 심플하게, 깔끔 심플하게 좀 완성을 시켜주셨네요. 예, 1등으로 완성을 시켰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무선 이어폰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 예, 조금 아쉬운 게 조금 여기 허연 거 조금 더 이렇게 벽지 같은 거나 바닥 조금 살짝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지만은 깔끔한 스타일로 예, 간 거니까요. 수고하셨고요. 여기 이렇게 그냥 약간 그거 같네요. 약간 애플 스토어 얘기하면 안 되나? 다른 브랜드? 어쨌든 뭐 그런 느낌스. 아, 이렇게 해서 QCY는 뭐 1등으로 완성된 매장이 됐습니다. 킹아. 나중에 다 완성되고 나서 한번 다시 볼 거예요. 이렇게 다 본 거는 제가 또 확인 스티커를 좀 붙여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자, 그 다음에는 누구냐? 이거 누구야? 그 다음에 닭발님. 아, 111%. 아, 바로 옆 가게야? 아, 이거구나. 111%고요. 여기 S1 세콤 뭐 있고 CCTV 있고 전기 표시가 있고요. 자, 들어가면은 여기 뭐죠 이거는? 안마의자요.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이렇게 예무소가 보이는 2층이 있나봐요. 컴퓨터 하는 곳, 일하는 곳 직원들. 111% 캐릭터인가봐요. Move super fast change every time. 아, 위에 에어컨도 있고요. 컴퓨터 본체 안에까지 구성되어 있다는. 여기는 이 스마트폰 모양의 뭔가 공지사항. 아, 랜덤 다이스를 만든 회사예요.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아, 뭔가 이렇게 뭐죠? 여기 랜덤 다이스를 실제로 구현한 그런 공간이 나왔네요. 벽에도 막 이런 식으로 전선들이 이어지고, 이거는 실제 회사에는 없는 거죠? 닭발님이 이렇게 구현한 거죠, 그냥. 아, 허락받고. 네네네, 좋았습니다. 이렇게 돼서 2층은 사무실과 랜덤 다이스 공간, 쓰레기통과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해 주셨고요. 근데 111% 로고가 약간 초록색이 있던데 여기는 그냥 하얀색으로 하셨네요.
아, 하얗게 해달라고 하셔서 아, 그런 것들이 다 있었구나. 살짝만 근데 여기도 살짝만 너무 다 흰색 벽지랑 흰색 바닥 느낌이 있어서 살짝만 약간만 텍스처 약간만 더 해줬으면 확 여기는 괜찮아. 여기는 흰색 괜찮거든. 어려운 거 아니까 타일 하나만 만들어서 그냥 복붙하면 되잖아. 다른 분들도 참고해주세요. 우리 너무 all white로 가면은 이제 다 통일된 느낌이 들어버리니까 요런 벽지라든지 아래 그것만 좀 신경 쓰면 퀄리티 두 배로 좋아 보이거든. 바다 랜턴 텍스처 또 빠졌어? 잠깐만. 아, 이제 저기 저렇게 됐네. 이제 이쁘게. 바다 랜턴을 까니까 더 이쁘게 바뀌었습니다. 예, 이렇게 깔끔하게. 111%였고요. 잘 봤고요. 다음 킴캐론님인가요? 예, 킴캐론님 어디죠? 아크팩토리인가요? 야, 여기는 실제 사진하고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야, 개리얼에 여기도 마카롱 카페네요. 그냥 실제 가게가 좀 궁금해지네. 봐야겠네. 여기 가시면 존잘 알바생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응, 없어.